오케이, 몽슈 찡.
계속 4인 팟이 된.
그러니까. 아, 뭐 할까?
뭐하지?
기전이 형 하고 싶은 거 해. 내가 맞춰줄게.
그래, 픽해, 빨리, 빨리. 어,
어.
봉글이 뭐 할래? 뭐 하지, 그럼?
라이언이 대학생인가?
아, 이걸 카인이 나와버린다고? 말도 안 되는 소리야.
라이언 19살이니까 대학생.
아, 론 저격하면 되겠네요.
아, 이거 카인 할 거면은 카인 특성 들고 와야 되는데.
아이꽁.
아, 덥다.
엥?
엥?
작용 완료. 신경 쓸 필요도 없고.
아, 이거 옵션
응?
룬 잘못 들었어.
특성 나쁘지 않은데?
에, 기본이지 뭐. 기본 특이죠.
그 정도면 적당한 것 같아.
도일!
아, 이거 캐논 도일인데? 아, 도라인가?
<laughs>
캐논 도일.
선물이다. 작용 완료.
아, 내 바이올리스트 어디 안 나갔구나.
저기도 카인이니?
아니요?
어. 소아 어? 됐고.
와우.
와우.
와우, 이게 무슨 일이요?
폴리피아 너 기네스자마자 그냥 거기다 세개서 박아. 잘하는데.
요즘 따라 미아가 뭔가 딜이 안 나오는 느낌이야.
이거
원래 안 나오긴 했어.
원래 구려? 초중반 운영 굴리기에 편해서 쓰는 거지. 딜이 세거나 그런 게 좋아서.
어! 난 갈 거야.
오.
어, 형, 도망가요. 아, 아, 오. 아,
귀찮아. 나 저격 조직에 잘 쏘는데?
<laughs>
귀엽다.
유튜브 올라가겠네.
야, 미안. 티에나 한 번만 용서해주면 안 될까? 내가 손절하긴 했어. 어. 미안해.
어, 못
뭐야, 저게
니가
올리는.
조용이잖아.
내려왔냐? 어, 내려왔다 임마. 집에 컷.
야, 나 친구 들어오는데 너 괜찮냐? 너도 친구! 야, 그거 맛이니, 라이언. <laughs>
잘 가고. 어? 치명 안 떴는데 과연? 잡았네.
아, 죽었다.
티 아직 안 갔나? 뭐 맞고 갔었나?
노티로 20렙인가? 이게 치명타가 안 뜨네.
아, 아트.
어,
<laughs>
어차피 하나 곧 없어질 거임.
음.
엥? 저걸 시비 걸고 가네. 보면 바로 달라졌다 그랬지?
어, 형, 미안.
라이언 도는 중.
오케이.
후다시야 다 보임. 아이씨, 제기래.
아, 잡기 하려는데.
라이언 혼자다.
그리고 앞에 론 뒤에 스페이스가 없어.
어, 아까 저격으로 뺐어.
누나 오른쪽 TN.
어야!
또 걸리네. 어, 말랭이 굶겼어. 우리.
야, TN 아직 여기 있니?
그럴걸요?
그러네.
빠지는 거 못 봤네.
재밌네.
나이스.
와우.
와우, 오늘 쌉발 좀 받는 거야?
어? 아야.
형! 와, 형!
오, 오.
형 도망가! 난 갈게. 웨들리가 살았으면 어땠어?
여기 개피.
세상에. 쏙.
졸업하는 무슨 개피?
이지선다.
어, 미야.
뭐지?
레오 나가는데?
형 하나쯤은 줄 수 있지 않았나요?
어, 먹는 사람이 임자죠.
싫은데.
이 레온으로 나갔어요, 님들.
레오노르 유비 같던데. 전혀 못하던데.
그냥
뭐야, 공티엔이야? 뭔 입선 한 방에 저리.
아까 16인데?
공티에는 아니고 1장 <laughs> 방인데?
우와.
오, 뭐야.
와우.
오, 뭐야.
혼자 다 해먹어.
오, 랩 봐.
오래.
아, 존나 저격 들면 뭐 보이는 게 없어.
아, 나 무슨 죄야.
아니, 노티엔. 나 왜 티스 안 사고 가고 있.
세계수 빠짐?
아, 바비.
계속 뺐다.
어어어.
<laughs>
<laughs>
이거 라이언 사기 아니야? 너무 좋은데? 재밌네.
아, 나한테 무슨 다.
론 잘 가고.
와, 잠깐만.
뭐야?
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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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쉣.
와, 트루퍼가 이걸? 아, 어, 예.
오.
아, 까비.
유치웠나?
오, 멍멍멍.
뒤에, 뒤에, 뒤에,
<laughs>
이게 뭐야? 와이드블로 막아봤자 쓸모없. <laughs> 아, 편안.
너무 쉬운데?
변안. 와, 뭐야?
쟤네 저기서 죽.
내가 언제 모자로 샀지?
엉.
나중에 공라이언도 세팅 만들어야겠다.
아, 저기서 너무 즐겁게 싸우고 있네.
뒤에, 뒤에, 뒤에! 어우, 다 맞는다, 진짜.
<laughs>
이거 론.
기어코 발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거 못 넘겨주네.
와.
뭐야, 그래.
미안해. 뭘 못 해줬네.
센트리 지에 까는 거 뭐? <laughs>
저거? 불변의 법칙임.
짱 웃기네.
어,
와우.
와, 또 뒤지는 줄.
아, 설렜다.
방어.
확실한가? 피서 죽겠네.
아니?
그 와중에 <laughs> 론 어디 갔노?
쥐하고
응, 그런 거 같은데.
아, 못 막았다.
야, 튀자.
못 잡을 거면 튀어야 돼요.
다시 try다.
Retry?
어, 뭐야.
오, 씨부레.
전혀 버틸만해? 만한가 보네.
<laughs> 그럭저럭 참아볼만해.
트럭. 제발, trooper 형, 제발.
와, trooper야, trooper.
안 되지, 안 되지.
어우, 씨부레. 이걸 나한테 먼저 힐캐준다고?
어.
네가 닥터다.
미안하다. 엉, 엉.
야, 옆에, 옆에 론.
롬봉이, 롬봉이. 롬봉이. 내가 맞을게요. <laughs>
어, 라이언 거기서 어떻게 미아였다고 했냐? 미아 노티야? 노티네.
하하하하하하.
호호호호호호. 아야.
이거 턴 도는 거 어렵네.
야, 이거 잡을 수 있나?
네, 잡을 수 있어요.
오, 쉣.
아, 티 다 먹었냐.
호자 개딸피, 호자 개딸피. 제발.
어, 양 사이즈로 먹었네.
혼자 나한테 때려, 나 때리네.
아, 나한테 말투 썼다.
어, 나이스인데?
<laughs> 빠이야. 쫄로 가자, 임마.
와, 그그그했다.
와.
지뢰 주는 거 개웃기. 너무 좋.
재밌네. 근데 카인 너무 재밌어.
예상된 결과다.